호흡이 채워져서 가슴까지 쭉 차올랐다가 큰 가슴이 배꼽까지 내려간다. 이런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주시면 돼요. 오늘은 소리에 좀 더 집중을 할 건데 입소리 말고요. 제가 손을 비벼주세요. 그러면 귀를 비벼주세요. 목을 비벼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냥 편하게 비벼주시면 되고요. 누워서 해주시면 좋아서 누워서 이렇게 팔꿈치 붙이고 하면 좀 좋거든요. 어깨가 혹시 막 손을 쓰는데 어깨가 너무 아프잖아요. 그러면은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내 숨소리에만 집중해도 되니까 불편하면 따라하지 않고 멈추고 할게요. 지금부터 호흡 시작합니다. 자, 편하게 앉거나 누워서 호흡을 할게요. 편하게 눕는 방법은 유튜브에 유챌 잠잘 때라고 검색하면 제가 베개를 베는 방법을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혹시 오늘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그걸 한번 보시고 그 방식대로 누우시면 편하게 대자로 누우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천천히 코로 마시고 코로 내쉬면서 내 코에만 집중할게요. 내 콧구멍에 집중하면서 콧구멍 사이사이로 들어오는 나의 숨에 집중. 마시고 내쉴 때 따뜻한 나의 숨이 내 콧구멍을 통해 나가는 걸 끝까지 느껴보고 바라봅니다. 마시고 내쉴 때마다 온몸에 힘이 빠질 거고요. 내 몸은 점점 바닥으로 가라앉는 느낌이 들 거예요. 마실 때 시원한 공기가 내 코를 통해 들어오는 걸 끝까지 느껴보고 바라보시고요. 내쉴 때 따뜻한 나의 숨이 내 코를 통해 나가는 걸 끝까지 느껴보고 바라봅니다. 내 코가 있음에 감사함을 느끼면서 이 코가 있어 이렇게 숨 쉴 수 있음에 고마운 마음으로 나의 코의 모양, 나의 코의 형태에 집중하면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의 코를 느껴봅니다. 호흡을 마실 때 콧대에서 느껴지는 이 숨도 천천히 느껴보세요. 여러분들의 두 손을 모아서 두 손을 싹싹 비벼볼게요. 이 손을 비비는 소리에 집중 한번 해봅니다. 쓱쓱쓱. 손바닥을 돌려서 손바닥에서 느껴지는 감촉, 또 이 소리에 집중해주세요. 손을 쓸 때 어깨가 아프면 이 소리에만 집중합니다. 손바닥의 마찰, 이 소리에 집중. 자, 움직임을 멈추고 이 두 손을 내 귀 옆으로 가지고 갈 거예요. 코로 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면서 나의 숨소리에 집중할게요. 콧구멍 사이사이로 들어오는 나의 숨에 끝까지 집중. 마시고 내쉬기 전 호흡이 멈춰있는 그 구간도 천천히 느껴보고 바라봅니다. 마시고 내쉴 때 나의 입 안에서 또 입술에서 느껴지는 나의 숨을 끝까지 느껴보고 바라볼게요. 여러분의 손끝으로 귀 주변을 가볍게 톡톡톡 두드려 보세요. 이 소리에 집중합니다.
손끝에서 느껴지는 감촉과 귀에서 나는 이 소리에 집중해 볼게요. 손끝의 느낌, 귀의 울림, 소리에 집중해 보세요. 톡, 톡, 톡. 손끝이 내 머리에 닿을 때 느껴지는 이 느낌에 집중. 자, 손바닥으로 귀를 문질러 주면서 또 이 소리에 집중해 봅니다. 손바닥의 감촉과 귀에서 느껴지는 이 소리에 집중해 보세요. 자, 멈춰서 다시 손을 내려놓으면 갑자기 굉장히 고요해질 거예요. 손을 내려놓고 다시 나의 숨소리에 집중할게요. 나의 숨소리가 매우 뚜렷하게 잘 들리게 될 거예요. 손이 스쳐간 내 귀의 감각에 집중 한번 해봅니다. 여러분의 오른손을 배꼽 위에 올려보세요. 마시고 내쉴 때마다 들썩이는 나의 손과 내 배의 움직임에 집중할게요.
손바닥의 감촉도 천천히 느껴봅니다. 후 하는 숨 끝까지 느껴보고 바라보시고요. 가볍게 움직이는 내 배 느낌에 집중해보세요. 나의 호흡은 내 코뿐만 아니라 나의 배꼽을 통해서도 내 배 안으로 스며들고 있습니다. 맑은 공기가 내 배꼽 안으로 스며든다는 상상을 하면서 가볍게 움직이는 내 배 그대로를 느껴보세요. 살아 숨쉬고 있음에 감사함을 느끼면서 이렇게 나는 숨을 쉬고 있고 이렇게 나는 숨 쉴 때마다 움직이고 있습니다. 내가 나에게 관심을 주지 않아도 나는 매 순간 살아 숨쉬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들썩들썩하는 나의 배와 내 손의 움직임에 집중해 보세요. 손을 내려놓고 여러분의 두 발에 집중해 봅니다. 넓은 발바닥에 집중해 보세요.
매일 내가 원하는 곳으로 데려다주는 이 발에 고마운 마음으로 발바닥 전체를 느껴보세요. 넓은 발바닥에 맑은 공기들이 스며들어온다는 상상을 하면서 두 엄지발가락에 집중합니다. 또 엄지발톱에 집중해 볼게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하나가 없었다면 우린 매우 불편했을 거예요. 내가 이렇게 관심 가져주지 않아도 늘 이곳에 있어준 나의 발과 나의 발가락에게 고마운 마음으로 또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라볼게요. 두 번째 발가락, 두 번째 발가락의 발톱, 세 번째 발가락, 세 번째 발가락의 발톱, 네 번째 발가락, 네 번째 발가락의 발톱, 다섯 번째 발가락, 다섯 번째 발가락의 발톱에 한 번씩 옮겨가면서 점점 발바닥이 포근해지고 따뜻해짐을 느껴볼게요. 내가 관심을 가져줄 때마다 나의 발은 점점 따뜻해지고 포근해집니다. 오른손을 가슴 위에 올려놓고 소리를 낼 수 있다면 소리를 한번 내볼 거예요. 입을 크게 벌려서 아 하고 소리를 내는데 낼 수 없다면 제 소리에 집중해 봅니다. 숨을 마시고 시작할게요. 아. 마시고 후. 또 마시고 소리 아.
한 번 더. 아. 손을 내려놓고 나의 몸통에 집중해서 호흡해보세요. 천천히 마시고 내쉬면서 들썩거리는 나의 온몸을 느껴봅니다. 입꼬리를 살짝 올리고 밝게 웃는 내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함박 웃음을 짓고 웃는 나의 모습을 생생하게 그려보고 바라봅니다. 파란 하늘에 예쁜 꽃들이 가득한 곳에서 끝없이 펼쳐진 꽃길 사이를 정말 신나게 걷고 있습니다. 신발을 신지 않은 채 맨발로 이 꽃길 사이를 걷는 나의 모습을 생생하게 그려보고 바라볼게요. 함박 웃음을 짓고 웃는 나의 얼굴을 생생하게 떠올려 보세요. 나는 날마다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나는 날마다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나는 날마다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매 순간 좋아지고 나아가고 있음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여러분 스스로에게 관심을 가져주지 않아도 나의 몸은 쉬지 않고 늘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천천히 열을 세면 눈을 뜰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소리 들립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눈 한번 떠볼게요.
호흡하다 잤을까봐 깨워드리려고. 자, 거울 한번 바라보세요. 거울 한번 바라보면서 입이 아플 만큼 입꼬리를 올리세요. 거울을 꼭 보세요. 꼭 핸드폰 셀카 기능이라도 사용하셔가지고 보세요. 입꼬리를 입에 아플 만큼 올려보세요. 오늘도 내가 살아있네. 오늘도 내가